안녕하세요. 킵잇입니다. 이번 주제는 실생활 속 블록체인입니다. 이번엔 블록체인이 일상에서 어느 정도 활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뜬구름 잡는 뉴스와 백서, 정확하지 않은 정보와 거짓 속에서 실제로 돌아가는 사례들을 짚어보는 것은 기술이 삶에 녹아든 정도를 환기시켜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크라우드 펀딩, 아이씨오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스팀잇 안에서 이루어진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이루어졌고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거대한 프로젝트 중 하나가 바로 스팀파크 프로젝트인데요. 두 달간 약 천만 원 정도의 스팀 모금을 통해 뉴욕의 한 공원에 스팀파크를 만들 수 있었죠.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도 있지만 이외에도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크라우드 펀딩을 했습니다. 아티스트들을 위한 펀딩, 전자책 펀딩 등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펀딩을 통해 실물로 다가옵니다. 모금을 하는 동안 직접 기부도 받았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잔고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이 아니라 좋아요에 해당하는 upvoting을 해줌으로써 대부분의 금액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모인 스팀 자산은 실물로 등장하고 오프라인에서 많은 반향을 일으켰죠. 어찌 보면 오투오, online to offline의 가장 궁극적 형태를 만들어가는 중이라 볼 수 있을 겁니다. 기부, 기아 퇴치 등과 같은 거대한 문제에서도 암호화폐를 통한 기부가 있었고 지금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유명한 일례로는 마스터링 비트코인 및 마스터링 이더리움의 저자인 안토노플로스의 생활고가 알려지자 엄청난 양의 기부 금액이 모인 바 있었죠. 작게는 한 스팀위원의 집에 화재가 있어 모금을 한 적도 있고 최근에는 우간다에 기부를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 기부는 경제적 사정이 좋지 않은 국가에서의 영향력이 훨씬 거대합니다. 환율, 송금 수수료, 중간자를 위한 여러 비용이 없이 직접 전달되기 때문이죠. 우간다의 스팀위원 중 하나는 스팀만으로 학비의 칠십 퍼센트를 낼 수 있었다고 하니 우리나라에서는 느낄 수 없는 삶 속의 거대한 변화를 우간다에서는 피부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카카오페이. 실제 생활 속에서 카카오페이 인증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생명, 롯데멤버스, 르노캐피탈, 디비손해보험, 신한생명, 한화생명 손해보험, 에이아이지 손해보험, 대신증권, 라이나생명, 한국교통안전공단, 한국국제기아대책기구, 국경없는 의사회, 업비트 등 스무 개 기관에서 이용이 가능하고 아무런 불편 없이 사용할 수 있죠. 기존 공인인증서보다 훨씬 간편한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가입자가 급증하는 카카오페이 인증 서비스는 바로 블록체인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연결된 수만 대의 서드 파티 컴퓨터와 공개키 해시값을 공유함으로써 인증서 위변조 원천 불가라고 당당히 적어두었습니다. 미래의 블록체인은 바로 이렇게 사용될 겁니다. 사용자들은 이 서비스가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줄도 모른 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에는 블록체인을 활용함으로써 실제로 경험한 효과와 이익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킵잇이었습니다.